이번 시즌에도 딜니콜이 빠지면 삽하겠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사실 마리오네트가 이번에 에테르 피증을 제공해준다고 해도 딜니콜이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게 마리오네트 자체가 워낙에 기동력이 좋은 애다 보니 그루기가 아닌 상태에서 중력장으로 딜하는 게 많은 애로사항이 꼽힙니다. 허공에 발사한다든지 쐈는데 범위 밖으로 벗어난다든지, 게다가 버프가 그렇게 맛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에테르 피증만을 제공하다 보니 니콜의 평타가 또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도 우리 딜니콜이 무릎을 꿇을 순 없죠. 킬까지는 못했지만 64,000점을 넘겼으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침식체랑 티폰 같은 경우 솔직히 어렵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이번 마리오네트는 많이 어려웠네요. 영상 한번 보시죠.
배터리 비전
돌려주지? 적적 발견! 잘 보라고! 돌려주지?
당신이
나뿐이야!
흔들릴 힘도
이 곡은 세상에 바치는 노래야!
영감을 알라고 타깃의 약점을 노출됐습니다.
도망칠 수 없을걸? 이건 영혼까지 다 녹아 끝낼게! 어딜 도망치려고!
진압 대형 아직 끝나지 않아. 이 총알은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
돌려주지? 돌려주지? 모두 비켜!
흔들릴 틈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.
나한테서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별로 안 아플 거야. 예술의 힘을 느껴봐. 바보들 안녕.
지금이에요.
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. 10배로 돌려주지. 아직도 안 끝났어.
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. 타깃
적적 발견! 어서 돌려주지.
공격을 시작.
잘 보라고. 돌려주지.
공격을 시작.
따라!
생존
돌려주지! 영광으로 하려고.
적을 섬멸합니다.
이건 영혼까지 그때를 누려야지. 내가 잘 대접해줄게. 이걸로!
진압되어
잘 보라고.
화력을 느낍니다.
장전 중이야.
에테르 비전 가동 일격필살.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.
역적 발견! 큰 거 올 거야. 나한테서 떨어져. 이 곡은 세상에 바치는 노래야. 내가 끝낼게.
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.
도망칠 수 없을걸? 이건 영혼까지 내가 끝낼게. 바보들 안녕.
지금이야.
돌려주지.